자, 서울에 살면 하루에 한 번쯤은 이곳을 지나치거나 혹은 멀리서라도 보게 되죠. 여의도입니다. 태초에 한강 개발이 여기서 시작돼서 그런지 아파트들이 그때 그대로 되게 낡았죠. 딱 하나만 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딱 하나의 단지 한경 주거문화대상 브라이튼 여의도로 갑니다. 자, 옛날 MBC가 있던 자리를 개발한 곳이죠. 땅값만 1조. 아이돌로 치면 이 자리가 여의도의 센터예요. 거의. 안 그래도 여의도로 들어온 노선이 많은데 GTX의 신안산선 서부선까지 지하가 안 꺼지나 싶을 정도로 이쪽이 집중됩니다. 서울을 현대식으로 개발할 때 3핵 도시라고 했거든요. 여의도, 광화문, 강남. 재밌는 건 광화문, 강남은 서로의 접근성이 그닥입니다. 근데 여의도는 광화문, 강남 넘어가는 게 만만해요. 그래서 저도 여의도 기자실에 죽신 날이 많았어요. 회사 보려 갈 때도 편하고. 자, 옆을 보면 요즘 핫한 파크원, 밑에 더현대, IFC, 밑에 IFC몰. 예전에는 여의도에 이런 게 없었는데 쇼핑하기 좋은 입지입니다. 사실 단지 내 상가도 엄청 잘 들어올 예정이에요. 돈 쓰는 게 제일 재밌죠. 그리고 여러분은 매일 한국경제신문을 읽는 지식인들이기 때문에 여기 간판 걸려있는 회사들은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다들 잘 아시죠? 이렇게 직주 근접이 가능한 도시가 바로 여의도입니다. 사실 서울시 차원에서 보면 르네상스, 그레이트, 마스터 플랜 뭐 이렇게 거창한 개발 계획들이 많았잖아요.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시장님이 올해 가장 시급하다고 꼽은 곳이 여의도입니다. 얼마 전에 발표한 여의도 금융중심지구단위 계획도 바로 이런 맥락인 거죠. 자, 요약하면 지금보다 더 밀도 높고 짱 멋지게 세계적인 경관으로 만들겠다는 게 내용이에요. 물론 항구도 만들고 제2세종문화회관도 만들고 어쨌든 다 때려 넣습니다. 이제 좀 자세히 볼까요? 최고 49층의 4동짜리 단지인데 한 동은 오피스, 하나는 오피스텔인데 예전에 분양했죠. 아파트는 나머지 2동입니다. 조경은 에버랜드 조경팀 유명하잖아요. 삼성물산에서 오셔서 나무를 심습니다. 평면은 전용 84부터 중대형으로만 있는데 이게 전용 84인데 일단 한강 양면뷰 이렇게 나오는 세대들도 있고요. 그리고 LD/K라고 하죠. 리빙, 다이닝 공간이 하나의 구획으로 붙어있고 키친은 살짝 이어져 있지만 별도의 공간. 이 구조가 신영에서 개발하는 아파트의 시그니처인데 예의상 하는 말이 아니라 평면을 정말 잘 뽑아요. 마감재는 거의 챔피언스리그, 대부분 유럽산입니다. 그리고 얘는 제일 큰 전용 132인데 보시는 것처럼 3면 개방 한강뷰입니다. 세탁, 세차, 생활수리, 조식, 중식 단지에서 다 해주니까 우리는 잠만 자면 됩니다. 그리고 평면도를 보면 또 다른 특징을 찾을 수 있어요. 화장실이 3칸입니다. 2칸까지는 막혀도 돼요. 자, 분양은 4년 뒤에 합니다. 아니, 다 지은 것 같은데 무슨 소리냐? 예전에 한남더힐이나 나인원 한남 같은 고급 주택들 사례를 보면 일단 단기 임대로 살아보고 분양 전환 여부를 결정했잖아요. 브라이튼 여의도에서도 4년 뒤에 여의도를 머릿속에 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